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팀장입니다. 자, 오늘 대형차의 상징 에쿠스 차량 준비했는데요. 요 에쿠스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상당히 수많은 옵션을 보유하고 있어요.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은 물론 반자율주행, 전 후방 카메라, 썬루프까지, 심지어 뭐 메모리 시트 그런 건 당연히 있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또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죠. 이 차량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의 프라임 중에서도 브이아이피 팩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신차가 대비했을 때 칠천팔백만 원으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에요. 근데 오늘 이 차량 성능 올량호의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칠백사십만 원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무사고긴 한데 운전석 휀더 교환이 아닌 판금만 했습니다. 판금! 판금만 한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에 뼈대 골격까지는 전혀 걱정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헤드라이트부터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본네트, 범퍼 쪽에 큰 상처 없이 깨끗한 모습을 갖추고 있죠. 에쿠스 마크는 물론 전방 카메라 존재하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유리부터 앞 본네트, 범퍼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었고요. 타이어 상태는 반 정도 조금 넘게 남았네요. 휠은 크롬휠에 사이드 미러에 리피터부터 앞 펜더부터 뒤 펜더까지 외판 상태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기스 없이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팔십 퍼센트가량 남았고 뒤쪽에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크롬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봤을 때 아래쪽에 후방 감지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견인고리 장착까지 따로 추가로 해놓은 모습에 위쪽부터 유리부터 트렁크 리드 쪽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 확실히 준대형급 이상의 대형 차량답게 트렁크 공간은 매우 넓은 모습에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뒤 휀다부터 앞 휀다까지 운전석 쪽 살펴볼 건데요. 휠 상태가 매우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렇게 문 열고 닫는 쪽에 약간의 흔적들을 조금씩은 존재하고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그런 거 외에 다른 부분은 스크래치 크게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 차량 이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에쿠스는 회장님을 위한 차라고 해서 이 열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열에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매우 훌륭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공간감, legroom 공간은 엄청 넓기 때문에 앉았을 때 착좌감은 매우 중요한 차량이고요.
팔걸이 쪽에 각종 컨트롤러들 있죠. 열선 시트부터 라디오 컨트롤, 이렇게 열선 시트, 에어컨 공조 컨트롤, 그리고 walk-in 시트 기능 이쪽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도 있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 코일 매트로 정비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까지 확인이 되고 있죠. 운전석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 시트 깔끔한 가죽 시트 상태, 조수석 시트도 가죽 시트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 자, 안쪽에서 저희가 날이 너무 더워서 시동을 좀 걸어놨어요. 에어컨 때문에. 그래서 에어컨 시원한 바람은 잘 나오고요. 앞쪽에 주행거리 십삼만 천팔백오십팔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었습니다. 스티어링 컨디션 보면은 이렇게 볼륨 컨트롤러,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추돌 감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모델이죠. 요 우측에는 차선 이탈 감지기 기능 들어가 있었고요. 볼륨 컨트롤 따로 또 추가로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와이퍼, 라이트, 오토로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 전부 다 작동 잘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었습니다. 자, 좌측에 또 버튼들이 굉장히 많죠. 트렁크 버튼들부터 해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미끄럼 방지 기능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위쪽에는 썬루프 있는 차량입니다. 썬루프 개방할 때, 자, 열거나 닫을 때 레일 잡소리 없이 잘 열리고 닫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실내등 아래쪽으로 선글라스 수납 공간, 하이패스 룸미러, 전후방 블랙박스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 부착물의 흔적은 전혀 없었던 차량이었고요. 자, 센터 fascia 쪽에 이렇게 트립창 또 연결이 되어 있죠. 현재 에어컨 틀어져 있기 때문에 에어컨의 외기 온도와 공조, 세기 이렇게 나와주고 있었고요. 비상등 버튼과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 에어컨 공조기, 렉시콘 사운드기 때문에 볼륨 한번 높여보면
정말 이거 가지고 얘기 안 해.
오늘 오므라이스 확.
네.
볼륨은 역시 빵빵했던 차량이었습니다. 자, 기어 콘솔 라인 쪽에도 굉장히 가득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앞쪽에 열었을 땐 재떨이 공간이 있고요. 뒤쪽으로 전좌석의 열선 시트는 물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리어 커튼 버튼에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디아이에스 버튼을 눌렀을 때 내비 메뉴 버튼이라든지 라디오 버튼이라든지
한번 우리가
전부 다 작동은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컵홀더 뒤쪽으로 armrest 공간 일 열과 이 열 나뉘는 차량이었습니다. 또 전후방 카메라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후진기어, 후방 카메라, 드라이브 놨을 땐 전방 카메라 요 정도 확인을 할 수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에쿠스 치고 굉장히 많은 옵션들을 보유하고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이 차량 나가서, 날이 너무 더워요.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뭐 실내 컨디션과 실외 그리고 옵션 상태 유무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는데 칠백사십만 원의 에쿠스 치고 옵션도 굉장히 많았던 녀석이고요. 주행거리 무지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 넘치는 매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브이아이피 팩 등급으로 반자율 주행, 차선 이탈 감지기, 메모리 시트, 전후방 카메라 전부 다 있었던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무사고 성능 올량호 십삼만 킬로미터가량 달렸는데 칠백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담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 조준민 팀장이었습니다. 필승!